요즘 불경기 불경기라고들 많이들 말합니다.
그쵸.
특히나 많은 그 F&B 사장님들이나 그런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만나고 미팅도 해보면서 올해 진짜 심각하다.
음,
우리가 근 한 4년, 5년 전만 해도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고 하셨는데 최근이 코로나도 훨씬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
그쵸.
지금 F&B 외식업, 특히나 이제 소상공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그냥 불황 아니고요.
음,
초장기 불황이라는 키워드가 나옵니다.
음.
네, 이 통계청에 따르면 2023년 폐업 신고 사업자가 98만 6,487명으로 전년 대비 무려 13.9% 증가했다고 합니다. 사실 중요한 거는 이게 2024년 하반기부터는 이제 월 평균 10만 건 이상의 폐업이 쏟아졌대요. 이게 그냥 심각한 수준이 아니라 IMF 외환위기 당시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라고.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그냥 단순히 지금 경기가 어려워, 고금리야, 뭐 3고 시대야, 뭐 이러면서 금리가 높고 물가가 높고 인건비가 높아서 우리가 어려워. 물론 맞죠. 그것도 맞는데 너무 그런 거에 대한 지금 현 시점만 어렵다고 판단하면은 우리가 개선할 방향이 없으니까, 제가 이 자료를 보여드린 이유도 애초에 2015년부터 외식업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 꾸준하게 감소하고 있었다. 매년 어렵고 있었다. 그래서 22개월째 장기 불황 그리고 장기형 불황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제가 이 파트에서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었어요.